뽕티비.
일단 먹태를 굽기 전에 소스 만들 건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소스는 진짜 어려운 거 없어. 위생상 닦아줄게요. 아우, 박씨 그 더러운 년 또 이러실 거잖아요.
5 minutes later.
종지에다가 마요네즈 있죠. 마요네즈를, 이게 소스가 진짜 졸라 맛있다니까? 나 소스 막 3번씩 리필했어. 마요네즈 후에 501 간장, 다른 거 하지마. 필요 없어. 여기 밑에 잔잔하게 깔릴 정도로, 요 정도 깔릴 정도 이렇게 하고, 청양고추, 참기름 이런 거 필요 없다. 이거 최대한 내가 얇게 하는 거는 먹태 하나 링처럼 껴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혀. 저는 고추 이것도 씨 그대로 넣었어요. 근데 최대한 얇게, 얇게 해야 돼, 얇게. 501 간장에다가 이렇게만 넣어. 참기름 뭐 이딴 거 넣지 마. 먹태 있죠? 그냥 깔어. 어? 그냥 깔았어, 이렇게. 최대한 펴. 불 켜. 연기 우라지게 나지? 이게 내 노하우야. 뒤집어. 그럼 이렇게 돼 있거든? 살짝 다리미질 하듯이 왔다 갔다. 이 다야. 없어. 무슨 노하우 없어. 이게 내 노하우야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자, 한번 뒤집어. 또 그대로 갔던 자리 그대로 또 가. 뭐 불리고 무슨 버터에 뭐 하고 개뿔 없어. 이게 은근히 살짝 탄 게 맛있다 또. 끝. 응. 다요 이게. 좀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지? 부스레기 무지하게 떨어지는 거 보이죠? 집에서 안 혼나시려면 나가서 하세요.
A few moments later.
먹태 한 상. 예? 먹태 한 상. 테라맥주 한번 먹어볼게요. 뭐야 이거? 있죠? 제일 긴 먹태로 이걸 젖어주세요. 네, 일부분. 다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를 하나를 꽂아주세요. 이렇게. 아, 청양고추 존나 맵네. 아, 매워.